안녕하세요, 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에스오에스랩이 상장 이후에 주가가 이 거래일 동안 낙폭이 확대가 되고 있죠. 즉 이만 천 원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만 삼천 원 하단까지 주가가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이 에스오에스랩 최근 수급 동향을 보시면 단기 고점을 기록했다가 낙폭이 확대가 되는 구간에서 개인 물량이 앞전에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죠. 지금 이렇게 주가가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이 단발성 개인 물량이 들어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 개인 물량 몇 차례 털어내고 주가가 이 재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에스오에스랩은 보셔야 되는 게 첫 번째가 유통주식 수량이죠. 그 두 번째가 이 기관 확약 물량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매도 시점이죠. 먼저 유통주식 수량을 보시면 전체 유통주식 수량이 천칠백만 주 정도가 되죠. 이 매각 제한 물량을 제외하게 되면 이 거래되는 주식 수량이 오백이십만 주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유통주식 수가 작은 종목들, 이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일정 구간까지 조정을 받고 이 매집이 끝난 시점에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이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삐알을 보시면 이 사월 달에 상장이 되고 주가가 이만 삼천 원까지 급등이 나왔죠. 주가가 일시적으로 이 만 오천 원 하단까지 흘러내렸다가 여기서 이 차 반등이 나오면서 주가를 전고점 상단까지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에이피알도 마찬가지죠. 상장의 주가가 사십육만 원 이 구간까지 한 차례 급등이 나왔다가 지금 이십만 원 하단까지 주가가 흘러내렸었죠. 지금 이 조정 구간에서 이 물량을 매집을 하고 주가를 사십만 원 이 구간까지 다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피오 종목들을 보면 이 세 가지 패턴으로 움직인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첫 번째가 상장 당일부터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가 낙폭이 확대가 되는 경우가 있죠. 두 번째가 상장 당일에만 급등이 나오고 주가가 이런 식으로 하단으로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세 번째가 뭐냐면 주가가 일정 구간까지 조정을 받고 이런 식으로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에스오에스랩 같은 경우는 가격 기준선을 이 사만 원 구간까지 볼 수가 있죠. 지금의 가격 같은 경우는 이 상장이 되기 전부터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에스오에스랩 공모가가 만 원 정도였죠. 지금 이렇게 아이피오 상장한 종목들 이 가격 제한폭이 육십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까지 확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만 원에서 사백 퍼센트를 계산되면 사만 원 정도 나오죠. 이 앞전에 에스케이터닉스를 보시면 이 공모가가 오천 원이었습니다. 상장 당일의 주가가 이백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왔죠. 여기서 주가를 이 구간까지 끌어올리면서 공모가 대비 사백 퍼센트 구간까지 주가를 끌어올렸죠. 지금 이터닉스는 지금 이 구간에서 물량을 몇 차례 털어내고 주가를 삼만 삼천 원, 이 공모가 대비 육백 퍼센트 이 구간까지 끌어올렸죠. 이 두산로보틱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공모가가 이만 삼천 원이었죠.
이 사백 퍼센트로 계약되면 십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상장 당일에 주가가 육만 칠천 원, 사백 퍼센트 하단까지밖에 반등이 나오지 않았죠. 주가가 일시적으로 이 삼만 원까지 흘러내렸다가 지금 여기서 이 재반등이 나오면서 주가를 십이만 원, 사백 퍼센트 상단까지 다시 끌어올렸죠. 지금 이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주가가 사만 원 상단에 안착했을 때 일 차 매수가랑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습니다. 문자를 보시면, 보시면 이날이죠. 주가가 사만 원 이 상단에 안착이 됐을 때 매수가를 사만 팔천 원 구간에 발송을 해드렸죠. 지금 목표가를 보면 정확하게 십만 원 구간에서 매도 문자를 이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사모펀드가 지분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 지금 매각 제한 기간이 대부분 일 개월에서 이 삼 개월 정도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모펀드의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낙폭이 확대가 되는 구간에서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신고가 상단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엑시트를 진행한 특징이 있죠. 지금 주가가 일시적으로 이 만 사천 원 하단까지 흘러내렸죠. 지금 여기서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이 추가 매수 문자를 한 차례 더 발송해 드릴 겁니다. 지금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죠. 공일공 삼이삼오 오이사팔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지금 S라고 문자를 주시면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랑 이 차 반등이 나왔을 때 매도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탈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탈은 제가 문자랑 이 텔레그램 두 가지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제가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 시장가로 주문비를 걸어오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유월 십사일 날 에스엔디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죠. 제가 에스엔디를 얼마 매도가로 올려드렸냐면 보시면 시초가로 진입을 했죠. 오만 육천오백 원 이상에서 이 분할 매도 가격을 올려드렸습니다. 지금 에스엔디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팔 퍼센트 정도 떠서 시작을 했죠. 주가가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단타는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에 매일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이날 시가가 오만 육백 원에 시작을 했죠. 주가가 장중에 오만 칠천팔백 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오만 육천오백 원에 매도가 돼서 당일 십일 퍼센트에 정리가 됐죠. 지금 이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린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선별해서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해드리고 있죠. 이 앞전에 나온 종목을 보시면 몇 번 정도를 제외하고 대부분 이 수익권에서 정리가 됐죠. 지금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삼백만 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만 수익이 나도 삼십이죠. 십일이면 삼백만 원입니다. 이 단타를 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일 번이나 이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에 매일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일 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이 매집주를 하나 발송해 드릴 겁니다. 이 매집주 내용을 보시면 삼성에서 지분을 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하단에 종목을 가려놨죠. 이 지분 관련 공시가 오 퍼센트 이상부터 의무적으로 공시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지금 매집 종목 재료가 뭐냐면 삼성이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에이치비엠 이 고대형 매물 매출이 십삼 조까지 확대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작년에 퀄테스트가 완료됐습니다. 지금 이 고대형 매물 부품을 삼성 쪽으로 납품하고 있는 기업인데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일 개월 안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주가가 이만 원 지금 하단 구간에 거래됐었죠. 지금 이 구간에서 지분 관련 공시가 반영이 되면 주가가 이십사만 원, 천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엠노도 마찬가지죠. 자, 엠노도 보시면 주가가 만 원 정도에 거래했었죠. 지금 여기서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반영이 되면 주가가 구만 칠천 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하단에서 물량을 매집을 하고 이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 주가가 급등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았습니다. 제가 종목을 발송해 드릴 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문자를 드리기 때문에 일 개월 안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집 종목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이런 정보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사천 원 구간에서 만 천 원 이 구간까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죠. 지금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이 세력 수급을 확인을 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창이 있죠. 이 검색창에다가 공일오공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이 조건 검색식 설정창이 나옵니다. 지금 이 상단에 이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해주시고 이 업종을 전체로 선택을 하신 다음에 하단에 이 제외 종목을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왼쪽 검색창에다가 이 브이오엘엘을 검색하시면 이 볼린저 밴드 수식을 설정하는 조건이 나옵니다. 첫 번째 보시면은 가격 기준선 돌파가 나와 있죠. 이 가격 기준 돌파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간은 사십, 승수는 이, 종가에서 공가로 변경을 하시고 주기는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주기 같은 경우는 십오 분을 계속 이용을 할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추가를 눌러보시면 첫 번째 지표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두 번째는 이 조건식에다가 엠에이씨디를 검색하시면 엠에이씨디 조건식이 나옵니다. 세 번째 보시면은 기준값 돌파가 나와 있죠. 주기는 그대로 십오, 단기는 구, 장기는 오십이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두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다시 비오엘엘을 검색해 주시고 첫 번째 가격 기준 돌파 이 부분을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기간은 사십, 승수는 이, 종가에서 공가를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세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A랑 C를 이 동일한 값으로 등록을 해준 겁니다. 이 다시 엠에이씨디를 검색해 주시고 이 앞전에는 기준값을 등록을 했죠. 첫 번째 이 부분을 하나 더 등록할 겁니다. 이 기준선 돌파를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단기는 구, 장기는 오십이, 시그널을 이십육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세 번째 이 기준값을 한 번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주기는 십오로 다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구, 장기는 오십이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 다섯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여기서 기준선 이 부분을 한 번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주기는 그대로 십오, 단기는 구, 장기는 오십, 시그널을 이십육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D랑 F가 이 동일한 값으로 등록되었을 겁니다. 지금 여기에다가 stochastic을 한 개 더 추가를 해줄 겁니다. 이 조건식에다가 에스티를 검색하시면 stochastic 조건이 여러 가지가 나오죠. 이 두 번째 슬로우를 선택하신 다음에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 돌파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기간은 이십, slow K랑 D를 동일하게 십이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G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 마지막으로 엠에이씨디로 넘어오셔가지고 첫 번째 기준선 돌파를 클릭하신 다음에 그대로 두 상태에서 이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제 묶어주기만 하면 끝납니다. 이 A랑 B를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가로 버튼이 있죠. 이 가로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지금 A랑 B가 묶여졌죠. C랑 D도 동일하게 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 버튼 눌러주시고 E랑 F까지 이런 식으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F까지 가로가 완성됐죠. 그 다음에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A랑 B 중간에 보시면 and가 나와 있죠. 즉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면 오알로 변경됩니다. C랑 D도 동일하게 오알로 변경해 주시고 이 오른쪽에 보시면 조건식 저장이 나와 있죠. 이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이름을 입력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저장까지 완료가 됩니다. 이 왼쪽에 세력 수급 저장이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이 비교 분석을 눌러보시면 지금 이 종목이 이 검색이 되지 않을 겁니다. 이 앞전에 이 십오 분 봉으로 설정을 했죠. 이 조건에 이 부합하는 종목이 나올 때면 여기 종목 리스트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 매매를 진행하실 때 지금 이 화면에서 이 나오는 종목 위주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이 세력 수급을 찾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 지엔씨 에너지를 보시면 여기서 수급 신호가 발생되죠. 주가가 만 천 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금양도 보시면 세력 수급 신호가 이 하단에서 한 차례만 발생됐습니다. 그리고 엑시콘을 보시면 수급 신호가 하단에서 두 번 정도 발생됐죠. 주가가 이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가 지금 이 가격 밑으로 주가가 한 차례도 흘러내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수급 신호가 모든 종목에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 에코프로머티를 보시면 수급 신호 자체가 발생되지 않았죠. 이 파두도 보시면 이 수급 신호 자체가 발생되지 않았죠. 그리고 엘에스마린솔루션을 보시면 하단에서 이 수급 신호가 두 번 정도 발생됐죠. 주가가 단기간에 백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종목을 매수하실 때 이 검색식을 보고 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제가 이 화살표를 설정할 수 있는 이 피디에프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세력수급 화살표 입력 방법이 나와 있죠. 상단에 보면 이제 번호가 있습니다. 이 공일공 삼이삼오 오이사팔 제 번호가 있죠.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화살표 입력 방법 피디에프 파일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키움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를 사용하신 분들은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가로 안에다가 이용하신 증권사명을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파일을 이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